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뭐 본문 오늘 한 절이기 때문에 너무나 명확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기독교 신앙을 가졌지요. 기독교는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위한 세계에서 유일한 종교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주님으로 믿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이 죄인들이 죄 용서를 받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없이는 죄인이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림소망교회 성도님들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 죄 사함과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입술로 신앙을 고백하고 마음으로, 마음으로 믿는 것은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 장 구 절과 십 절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우리를 향한 더 깊은 뜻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열매를 맺는 신앙이기를 원하십니다. 입술의 시인과 마음의 고백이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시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했고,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같은 맥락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사도들은 바울의 사역을 인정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주 예수로부터 복음이 계시로 주어진 것을 예루살렘 사도들은 인정했습니다. 다만 그들은 바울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부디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바울은 말합니다. 나 자신도 본래부터 이 일은 힘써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사도 바울 생각이 동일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신앙이 삶으로 나타나고 열매가 맺어져야 함은 논란의 여지가 없는 성경적 진리입니다. 복음의 진리와 그 실천은 분리되지 않습니다. 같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는 것이죠. 교회 역사를 보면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는 이 말씀은 항상 매우 중요한 주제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이 말씀을 충실히 실천하고 있던 시기에는 복음의 빛이 더욱 밝게 빛났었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무시하거나 홀대했을 때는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신뢰를 잃어버렸고 교회는 부패했던 것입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이 두 가지의 모습이 교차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초대 교회에는, 그러니까 주후 서기라고 하는 게 편하시겠죠. 서기 일 세기부터 삼 세기까지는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 나타난 교회의 모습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교인들이 서로 재산을 나누고 과부와 고아와 병든 자들을 돌보는 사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전염병에 걸리거나 굶주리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들은 그냥 무가치하게 여겨졌고 그들은 버려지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병자와 가난한 자를 돌보며 죽음을 무릅쓰고서라도 그들을 섬겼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셨고 사도들이 있었고 또 사도들의 제자였던 속사도들이라는 분들이 있었고 그 후에 교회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교부들이 나타났는데요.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교부는 이교도들이 기독교인들의 사랑을 보고 놀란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교들조차도, 이교도들조차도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헌신적으로 연약한 자들, 병든 자들, 소외된 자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을 보고 놀랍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스위스 제네바시에서 종교개혁 운동을 펼칠 때 구빈위원회라는 제도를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위원회, 그런 뜻이겠죠. 그런 제도를 두어서 체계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돕게 했습니다. 칼빈은 설교를 하면서 교회의 재정은 가난한 자를 위해서 사, 사용되어야 한다라고 여러 번 강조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감리교회의 창시자인 존 웨슬러는 말하기를 내가 가진 돈은 하나님께 맡겨진 청지기의 재산이다 라고 하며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것을 신앙의 핵심으로 가르쳤습니다. 영국의 윌리엄 윌버포스라고 하는 분은 평생 동안 노예제도 폐지 운동에 헌신했습니다. 잘 아시는 오만 번 기도응답을 받았다고 알려진 조지 뮬러 목사님은 평생 동안 고아들을 위해 사시면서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는 말씀을 실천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이렇게 교회 역사 속에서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여 교회가 사역하고 또 실천한 많은 주의 종들이 있고 성도들이 있었습니다만, 그렇지 못한 교회 역사에서 이 말씀을 실천하지 못한 어두운 면도 있습니다. 중세 말 교회가 부패했을 때죠. 교회는 너무너무 부유했고 성직자들은 사치와 권력에 취해 있었지요. 그래서 가난한 자들은 소외되었고 구제라고 하는 것은 그냥 형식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시기에 하나님의 교회는 빛을 잃었고 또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종교개혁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지요. 여러분, 복음의 본질은, 복음의 본질은 은혜와 사랑입니다. 그런데 중세시대에는 교회가 물질적인 탐욕 때문에 복음이 왜곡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떨까요? 여러분은 뭐 전 세계 교회는 모르니까 그냥 놔두고 우리나라의 교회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물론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고 뭐 모든 교회가 다 똑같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는 게 사실이죠. 일부 대형 교회들의 모습을 보면 기독교인으로서 참 안타까운 부분이 많습니다. 기독교인이니까, 나도 기독교인의 한 사람이니까 하나님 죄송합니다. 잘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회개할 수밖에 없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정말 천문학적인 액수의 돈을 들여서 예배당을 짓는데 무슨 성처럼 지어놓고 더 크게, 더 화려하게, 더 멋지게 예배당을 지어놓고 그 예배당을 유지하느라고 어마어마한 돈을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사회적 약자와 빈곤층에 대한 관심은 약해지는 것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입니다. 교회는 복음사역과 사회적 약자를 도와주는데 관심을 갖기보다 어떻게 하면 교회를 더 크게 지을까, 시설을 확충하고 그 시설을 운영하는데 훨씬 많은, 훨씬 많은 돈을 쓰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시대에 정말 이 난곡동에 자리 잡고 있는 아주 작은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교회는 이런 시대 흐름에 휩쓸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외적인 것을 갖추느라고, 겉모습을 그럴듯하게 꾸미느라고 돈과 힘을 쓰지 않고 교회의 본질적인 사역을 감당하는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경건한 삶은 기독교인의 삶을 정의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독교인의 삶은 경건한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적으로 경건이 의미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구약에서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뜻합니다. 단지 예배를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신실하게 맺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도덕적으로 정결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신앙의 진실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약에서 경건은 어떤 뜻일까요? 비슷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마음과 태도, 혹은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경외와 그에 합당한 삶을 의미합니다. 경건은 한마디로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을 닮은 삶 전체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닮은 삶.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나도 싫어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나도 원해서 해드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 나도 싫어서 거부하는 그런 삶이 경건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교회가 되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 경건한 성도가 되려면 이 두 가지를 실천해야 합니다. 고아 과부를 돌보고 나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지요. 좀 더 실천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 저는 성도님들이 선교헌금을 좀 더 드리실 수 있기를 권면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교회는 매달, 매달 삼십만 원을 선교를 위해서 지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보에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이름이 있지요. 그분들에게 삼십만 원이 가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드리는 거죠. 구제를 위해서 쓰는 거는 정말 가끔씩 쓰는데 너무 미미하죠. 뭐 구제는 없다고 봐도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선교헌금을 조금 더 드려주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선교헌금을 안 하셨다면 그런 성도님들은 참여해 주시면 우리 교회가 선교와 구제하는 일에 조금 더 힘을 쓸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가난한 자를 기억하라는 이 말씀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뿐 아니라 병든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을 품으라는 말씀인 줄로 이해합니다. 또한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자가 아니라 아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영적으로 아무것도 모르고 무지하고 자신의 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잃어버린 영혼들, 우리 교회는 그들까지도 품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교회가 가난한 사람들을 기억하는 것은 단순히 동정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그 은혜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라는 사실을 우리의 사랑으로, 우리의 헌신과 섬김으로 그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기독교인들처럼 말 잘하는 사람은 없죠. 저도 그렇게 말 잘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매주 강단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 얼마나 말을 많이 하고 잘하는 사람이겠습니까? 근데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를 보면 같은 말씀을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인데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밖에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아요. 성경을 모릅니다. 그들은 성경을 몰라요. 단지 교회가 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들 주위에 기독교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성경이 저런가? 교회 가면 저렇게 하라고 가르치나? 그렇게 추측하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여러분이 어느 장소를 가건 어떤 사람을 만나건 여러분이 기독교인인 사실을 안다고 할 때 기독교인으로서 우리의 사는 모습은 너무 중요하죠. 사람들은 교회를 보고 기독교인들을 보고 성경이 저렇게 써져 있나? 그렇게 생각할 테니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사람들에게 잘못 알려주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우리가, 우리가 잘못 살아서, 우리가 엉터리로 살아서 세상 사람들에게 성공, 성경을 왜곡시켜서 알려준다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되게 그 소외되고 말씀을 이렇게 옆에 그냥 놓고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 그런 말씀 중에 한 구절일 수 있지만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동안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는 이 말씀을 소홀히 한 것을 저는 이 시간 강단에 서서 하나님 앞에 인정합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우리 교회가 명백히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고 우리 교회가 잘못했습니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하나님 이제라도 바로 잡을 수 있길 원합니다. 이제라도 바로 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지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는 이 말씀을 실천하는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라요. 이미 개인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나름 돕고 있는 분들을 알고 있습니다. 계속 힘내요. 계속 힘내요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일 그동안 무시하고 살았고 모른 척하고 살았고 안 하고 살았던 분들은 시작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요즘에 뭐 기독교 티비를 보거나 이렇게 보면 막 여기저기서 후원 좀 해달라는 그런 그 알림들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감동을 주시면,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면 좀 동참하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계시면 너무 좋겠어요. 제 경험으로 이미 받은 은혜가 넘치니 이미 받은 은혜만으로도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데, 그래도 우리가 또 연약하고 사람이니까 제 경험으로 말씀드린다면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베풀고 돕는 것은 하나님께 구워주는 것과 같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십니다. 꼭 갚으세요. 진짜. 네. 예수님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아시는 말씀이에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아멘. 아멘. 예. 주면 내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다시 주시는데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꽉꽉 눌러서 되돌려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주위에 가난한 분들, 어려운 분들을 기억하고 돕고 섬김으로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는 삶이에요. 그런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 산제사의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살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살면 이기적으로 사는 것보다 훨씬 마음의 기쁨이 가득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기쁨이 마음속에 넘치도록 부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아멘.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의 말씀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에서 또 우리 교회가 실천하는 그런 말씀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